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구약성경 팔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옆을 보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laughs> 요즘 디피라는 드라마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군대 내에 여러 부조리를 잘 드러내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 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디피라는 드라마의 얘기를 들으니까 어린 시절, 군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가 하나 기억이 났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상담병을 맡았는데요. 상담병이란 말 그대로 따뜻하고 친절하게 병사들이 가지고 있는 고충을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달래줘서 다시 군생활을 해낼 수 있는 힘을 갖게 해주는 중요한 보직입니다. 어느 날 제가 상담병을 하고 있을 때 한 신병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조금 적응을 잘 못하고 힘들어해서 저에게 상담을 하러 온 것인데요. 가만히 조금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까 이 친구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비하가 너무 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친구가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신현섭 병장님, 저는 아무것도 못하는 쓰레기입니다. 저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틀림없이 저는 여기서 부적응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길래 제가 대답해 주었습니다. 아니야, 여기 다 할 수 있어. 너가 왜 못해? 너 할 수 있어. 그랬더니 이 친구가 또 이야기했습니다. 아닙니다. 저 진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저 쓰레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어머니 아버지가 너를 얼마나 걱정할 텐데 너 할 수 있어. 근데 이 친구가 지지 않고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신현섭 병장님. 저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놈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데요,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선임이 아니라는데 이 자식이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순간 그 친구가 앉았던 의자를 발로 걷어차면서 아니랬지! 할 수 있다고 했지! 그랬더니 그 친구가 넘어졌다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예, 신요섭 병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태도가 단번에 바뀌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성공적으로 상담을 마쳤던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일을 간만에 이렇게 떠올리면서 한번 그때를 되돌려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정말 그때 그 신병이 저와의 상담에서 힘을 얻고 군생활을 잘할 수 있, 있게 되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힘을 얻었을까요? 어, 너무 믿음이 좋으셔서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 친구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은 제게 저와의 상담에서 정말 힘을 얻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선임이 화를 내니까 무서워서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진짜 그 친구가 힘을 얻고 정말 그 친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군생활을 잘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돌이켜보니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할 수 없다. 안타깝게도 그 말을 되뇌이는 그 친구에게 진짜 필요했던 것은 윽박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픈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같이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을 같이 해주는 것, 그것이 힘이 됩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 힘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도 방금 제가 이야기한 이 신병처럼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또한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여 다시 한번 할 수 있다 힘을 얻고 돌아가는 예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야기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잠시 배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애굽에서 오랜 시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무척이나 불어났습니다. 이것이 불안했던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핍박이 이어지던 어느 날 애굽 왕실의 양자이자 왕자였던 모세가 바깥에 나갔을 때 한 애굽인 관리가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형제를 심히 괴롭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만 모세는 그 애굽 관리인을 때려 죽이고 맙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모세의 삶은 이전과 완전히 정반대가 되어버립니다. 지금까지는 애굽이라는 대국의 왕자로서 호화롭게 지냈습니다. 명령을 하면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권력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일이 있은 후에 애굽에서부터 도망간 이 모세는 이제 이방 나그네로서 조그만한 곳에서 양을 치면서 지내는 양치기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곳에서 여인을 만나 결혼하고 양들을 치면서 지내는 모세의 모습은 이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모세가 광야에서 초라한 삶을 이어가던 어느 날 하나님은 떨기나무 사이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핍박과 압제로부터 구해내라는 엄청난 명령을 갑자기 모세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하나님의 이 위대한 명령에 곧바로 아멘 하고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는 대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모세의 대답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아유 하나님, 저 못합니다. 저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 이제 예전에 그 애굽 왕자도 아니고요. 저는 이제 그냥 양치기일 뿐입니다. 저는 이 변방에서 그냥 소외되어서 사는 사람일 뿐인데 예전만큼 권력이 있지도 않고 예전만큼 제 나이가 젊지도 않습니다. 아유 하나님, 저 못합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대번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거절합니다. 그러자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두려워하고 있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에 노란 글씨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너무 든든한 하나님의 대답이지요. 어쩌면 이것 하나만으로 우리들은 아멘 가겠습니다 하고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 이후로 모세는요, 무려 다섯 번이나 더 하나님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첫 번째 모세는 말합니다. 제가 누구라고 갑니까 하나님? 저 못합니다. 두 번째 말합니다. 누구, 누가 보내서 왔냐고 하면 저 뭐라고 대답합니까? 저 못합니다. 세 번째 말합니다. 사람들이 제 말을 믿지 않을 겁니다. 저 못합니다. 네 번째 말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하고 말이 느려서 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 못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그냥 떼를 씁니다. 아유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저 못합니다.
다섯 번에 걸친 이 모세의 거절에 하나님도 화가 나셨습니다. 아니라고 했지! 할 수 있다고 했지! 정 네가 자신이 없다면 말 잘하는 너, 말 잘하는 너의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아론을 너에게 보내줄 테니 같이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쯤 되면 모세가 에이, 못 이기는 척하면서 아멘 하고 순종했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의 뒷부분에 보면 모세는 아멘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특별히 대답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도우시겠다고 이렇게 강경하게 이야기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여전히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억지로 억지로 떠밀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모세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사명자로서 이 모세의 모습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아니, 도와준다는데도 자꾸 못한다고만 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이 도와준다는데도 아유 못합니다를 반복하고 있는 모세는 어쩌면 사명자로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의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을 잘 못한다고 하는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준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 너에게 말을 주면 너는 아론에게 다시 말을 주고 그럼 아론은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을 전하는 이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모습이 참 비효율적이지 않습니까? 그 어린, 어릴 적에 가끔 이제 부모님이 다투시면 두 분이 대화를 안 하지 않습니까? 야, 네 아빠한테 가서 밥 먹으라 그래. 그래서 아빠한테 가서 말씀드립니다. 아빠 식사하시래요. 아, 안 먹는다 그래, 엄마한테. 그래서 또 엄마한테 가면 국 식기 전에 오라 그래. 그래 가서 또 얘기합니다. 아, 알았어, 갈게. 엄마한테 간다 그래. 결국은 그렇게 두 분이 같이 밥을 먹어요. 그럴 것 같으면 그냥 두 분이 대화하셨으면 국, 국도 덜 식고 좋지 않습니까? 국도 덜 식고 효율적입니다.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 하나님이 그냥 아론을 쓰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사실은요, 아론이 모세보다 적절한 사명자처럼 보이는 그런 이유들이 참 많습니다. 일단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고통받고 있는 자는 아론이지 모세가 아닙니다. 아론은 함께 노예로서 고통받고 있지만 모세는 저 멀리 도망가서 거기서 꿈도 희망도 없이 그냥 그렇게 지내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서 내가 당신들을 구하러 왔노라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더욱이 이 사람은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지금 우리를 핍박하고 있는 이 애굽의 왕자인 이 사람을 믿, 믿게 하려면 모세는 수많은 설득을 해야 합니다. 구구절절 나에게 있었던 일을 설명하며 설득해야 하는 참 어려운 일을 겪어야 합니다. 반면 아론은 어떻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도 이미 같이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이기에 굳이 명분을 설명하지 않아도 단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할 테고요. 또 사십 년 동안 애굽을 떠나 있던 이 애굽을 떠나 있던 모세와 달리 아론은 지금 애굽의 상황을 너무나 잘 이해할 것입니다. 어쩌면 이 출애굽이라는 일을 감당함에 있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감에 있어 모세보다는 아론이 훨씬 더 적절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훨씬 더 모세보다 말도 잘합니다. 능력으로 보나 조건으로 보나 아무리 봐도 모세보다 적절한 자처럼 보입니다. 아론을 사용하신다면 훨씬 더 진행도 빠를 것이고요, 효율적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앞서 말한 그 모든 비효율을 다 감당하시면서까지 굳이 모세를 선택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굳이 능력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그 모세를 굳이 선택하셔서 출애굽 백성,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데 사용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굳이 능력도 없고 자신감도 없는 자들을 세워서 사명을 주시는 것일까요? 사실 이 질문은 목회 현장에서 교역자로서 수없이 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이 참 많으세요. 또 성품도 너무 좋으시고 관계도 너무나 잘하시고 이런 교역자님들이 어찌나 많은지 때로는 저도 말씀을 은혜롭게 잘 듣다가도 아, 왜 나는 저렇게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왜 하나님은 자격 없고 능력 없는 자에게 하필 사명을 주셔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지 매번 묻곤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있으면 좋은 능력이 뭐가 있을까요? 설득력 있는 말솜씨? 아, 있으면 좋습니다. 사람들의 매력을 확, 사람들의 관심을 확 휘어잡는 매력? 어, 있으면 그것도 좋은 도구이겠죠. 여유 있는 태도, 밝은 성품, 친화력 다 있으면 좋습니다. 돈 많으면 좋지요. 복음 전하는데 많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다 갖춘 자를 준비시키셔서 그들에게 복음 전하라는 사명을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하필 우리를 선택하셔서, 오늘 하필 우리를 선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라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주시는 걸까요?
아까 나열한 있으면 좋은 능력, 사실은 우리 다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보단 내 삶이 더 힘듭니다. 매번 예배 자리에 나아오면 내가 거룩하게 살지 못함을 통탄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픈 마음으로 나아옵니다. 그렇게 능력 있는 사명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필 우리를 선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저 죄송하고 부끄러운 우리를 하나님은 굳이 선택하셔서 예수를 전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셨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아멘. 네, 이 장면은 모세가 자기 형제를 핍박하는 애굽 관리인을 때려 죽인 그런 장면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신 그 이유는 모세가 애굽으로부터 쫓겨난 이유와 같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연민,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 그 아파하시는 마음을 모세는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 그들의 관리를, 그들을 괴롭히는 관리를 때려 죽이고 말았지요. 그로 인해 그의 인생이 망가져서 왕자에서 이방 양치기 나그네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이 들리지 않았을까요? 들렸을 것입니다. 아니, 들리지 않더라도 충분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사랑하는 누이, 자신을 사랑하는 어머니, 자신을 사랑하는 형제들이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음을 모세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신의 상황으로는, 나의 이 부족한 능력으로는 그것을 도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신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누구보다도 이해할 수 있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신 것은 좋은 능력과 좋은 조건을 갖춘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왜 하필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리스도인 삼으셔서 예수를 전하게 하십니까? 우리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많은 자들을 왜 하필 사명자로 이 세상에 세우셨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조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능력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명자에게 소명을 주실 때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도움도 함께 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로서는 능력도 없고 조건도 별로 좋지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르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보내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모세에게 준 사명을 완수하게끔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그렇게 구원해내신 분이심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전하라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마음 알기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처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당신의 뜻 되기를 구해야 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원함과 하나님의 바람과 같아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억지로 나의 마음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에 조금씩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과 닮아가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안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요즘 뉴스를 보면 참으로 불안하고 어렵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칼부림이 일어나기도 하고 자연재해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칩니다. 이웃 사촌이라는 말은 옛말이고 이제는 아파트 복도에서 마주치는 사람이 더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회 속의 신뢰가 사라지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점점 더 지옥으로 변해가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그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출애굽시키시기를 하나님은 눈물로 오늘도 간절히 아파하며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상황 앞에서 좌절하지 않습니다. 주저앉지 않습니다. 내 앞에 주어진 큰 산으로 인하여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말에 집중하여 함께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파하는 그 마음에 집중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능력 없음과 우리의 입의 뻣뻣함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 안에 한 가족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명을 주실 때에 감당할 수 있는 도움을 주십니다. 이 시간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조건의 어떠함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사명을 넉넉히 감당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힘입니다. 아멘.